이 기기는 그 브이알 기기로 현실을 도장하는 기기와 유사하게 체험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. 이 기기의 장점으로는 저희, 저희가 이런 기기들을 연습하는 이유는 자격증을 따기 위함인데, 도장 기능사 자격증은 자체 패널로 이용을 하는데 그런 패널도 선택을 하고 색상들을 선택을 하고 학생 스스로가 원하는 방향으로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무엇보다도 뿌리면서 자신 학생이 사용하고 있는 속도나 그런 그래프를 보여주기 때문에 선생님의 코칭이 없어도 학생 스스로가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스코어도 보여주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알려주거든요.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는 아주 유용한 기기인 것 같습니다.
자동차 정비에 대한 거는 그냥 일반 실습으로도 쉽게 접할 수 있는데, 이런 도장이나 차체에 활용하는 용접 같은 거는 솔직히 많이 금방 이렇게 접하고 익숙해지기가 쉽지가 않은데, 일단 여기서 실습- 연습을 한 다음에 실습에 들어갔을 때 좀 더 쉽게 할 수 있어서 아마 다른 실습에 대한 욕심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어, 이 에이알 도장 시뮬레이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특성화에서 이루어지는 실습들은 그 실질적인 작업을 하기 이전에 어쨌든 가상의 어떤 실험을 하기 위해서 도장 같은 경우도 페인팅을 하지 않고 물을 활용하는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, 이 부분은 이제 에이알 시스템인데 그런 부분들을 실전과 똑같이 연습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실질적으로 사람의 감각으로 이 어떤 노즐을 분사할 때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세밀한 그런 장비예요. 이 부분을 통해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이론적인 부분이 끝나고요. 이 부분이 끝나고 나서 실무적으로 실습을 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되는 그런 장비입니다. 기존의 이제 가상 형태의 실습 부분하고 에이알 어떤 이 부분도 가상적인 부분이지만 손으로 느끼는 감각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결과적인 부분은 실물과 똑같이 이루어지는 부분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학생들이 그만큼 흥미를 가지고 세밀하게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죠.